이천이십사 년 한국 시리즈 우승을 확정지은 기아타이거즈, 그리고 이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두 사람이 있다.
롯데야, 다음은 내 차례란다.
우와, 드디어 내가 우승할 차례야.
그럼 그럼 당연하지. 엘지, 기아, 다음은 롯데란다.
이들은 누구이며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? 때는 이천십육 년 유월 십사일 한날 한시에 태어난 엘지, 롯데, 기아. 동네 친구로 만난 엘롯기는 콩 한쪽도 나눠 먹으며 서로가 믿고 의지하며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.
있잖아, 나는 언젠가 꼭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할 거야. 에? 한국 시리즈? 우리가 어떻게 우승해?
맞아, 맞아. 우리가 어떻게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해?
몰라, 그냥 할 수 있어. 언젠가는 꼭 할 거야. 우리 전부 다 같이.
어린 날에 호기롭게 말했던 한국 시리즈 우승, 그땐 몰랐었다. 시간이 흘러 엘롯기는 각자 살 길을 찾아 뿔뿔이 흩어졌고 엘지는 세탁기 수리를 하며 생계를 이어나갔다.
롯데는 야바위나 하며 살고 있고 우리 중에는 기아만 야구를 계속하는구먼. 저 녀석이 한국 시리즈 우승할 줄은 전혀 몰랐는데 허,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야.
그러나 기아는 한국 시리즈 우승 후 급격한 슬럼프로 쓰러지고 만다.
아니 기아야, 너 이게 무슨 일이냐?
나는 이제 끝났어, 끝났다고. 이제 그만해야지.
너가 그렇게 좋아하던 야구를 이렇게 그만둘 거냐? 바보 같은 녀석 같으니라고.
엘지는 가장 소중한 친구의 아픔을 그냥 두고 볼 수 없었다. 때는 이천이십삼 년 그는 언젠지 기억도 안 날 방망이를 손에 들었다.
너보다 못한 내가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해서 기아 내 놈이 꼭 다시 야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어.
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한 특훈에 들어간 엘지, 마침내 해내고야 만다.
이제 당장 일어나서 야구를 다시 시작해라 기아. 나도 우승한 한국 시리즈 네가 두 번 못할 게 뭐냐.
기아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해 모든 승을 몰아주는 엘지. 그러나 그런 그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기아는 자꾸만 밀어낸다.
에이, 나는 안 된다니까. 그냥 롯데나 밀어주라고.
이렇게 나눠 먹다간 아무것도 안 된다고. 너가 우승해야 돼.
간절한 그의 마음이 닿았는지 기아는 다시 한번 힘을 낸다.
그래, 알겠어. 어렸을 적 우리의 약속 꼭 지키자고.
그래, 하면 할 수 있다니까. 우승하는 방법은 쉬워. 딱 하나만 기억해. 너는 그냥 이 등만 무조건 이기면 돼. 꼭 기억해.
알겠어. 이 등만 이기자. 이 등만 이기자. 다음 한국 시리즈 우승은 너야, 롯데야. 일단 내가 우승하는 모습을 지켜봐줘.
철없던 시절의 약속은 지켜질 수 있을까?
내년은 내 차례라고.
다른 구단들의 이야기도 들려드릴 테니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